네, 우리 안수인들과 우리 악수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부터. 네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네, 축하합니다. 우리 큰 박수로 축하해 주겠습니다. 네, 축하합니다. 네, 뒤로 돌아와 주시기 바래요. 임직패와 목사 안수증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47-015 목사 임직 증서, 목사 김하진. 생년월일 이렇게 있는데 오늘만 제가 읽겠습니다. 1972년 10월 14일생. 귀하를 본 교단 헌법에 의한 목사고시 합격자로 인정하여 교단 소속 목사로 안수하여 임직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주 2025년 6월 28일 기독교인 하나님의 성회 광화문 서울 남서지방회 지방회장 목사 김홍수. 자, 임직 증서를 드렸습니다. 계속 임직패, 목사 임직패도 드립니다. 목사 임직패 목사 김하진 귀하를 본 교단 헌법에 의한 목사고시 합격자로 인정하여 교단 소속 목사로 안수받아 임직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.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25년 6월 28일 기독교 하나님의 성회 광화문 서울남서지방회장 김홍수 목사. 네, 네, 축하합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돌아서서 네, 인사. 네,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. 계속해서 이 3부 권면과 축가의 순서를 우리 총무목사님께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